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활동 연계 콘텐츠. 오늘의 주제, 교통수단별 비상탈출.
체험학습을 떠나는 지호와 소윤.
버스 안.
이번 체험학습 진짜 재밌겠다.
그니까 완전 기대돼.
그런데 바로 그때!
급정거하는 버스.
야! 아!
두 친구의 몸이 와락 앞으로 쏠린다.
충돌과 함께 차 안에 연기가 퍼지고
어? 뭐야, 연기야?
연기 아니야?
버스 안에서 발생한 위기 상황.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A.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뛰쳐나간다. B. 순간 놀랐지만 자리에 멈춰 침착하게 주변 상황을 확인한다.
생각할 시간 오 초. 사, 삼, 이, 일. 먼저 A 상황.
뭐야, 연기야?
급한 마음에 먼저 버스 밖으로 나가려는 지호.
지호가 넘어진다.
마음대로 움직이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다음은 B 상황.
연기로 시야가 흐려지고 흔들리는 버스.
지호가 뛰쳐나간다.
어, 야. 잠깐만, 침착해. 이럴 땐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돼. 우리 마음대로 움직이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어.
자리에 멈춰 침착하게 상황을 확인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는 것 같아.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안 들려.
버스 안은 여전히 어수선하고 앞쪽에서 선생님이 무언가 말씀하고 계시지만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요. 이럴 땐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A. 잘 안 들리니 내 판단대로 창문을 열고 나간다. B. 조용히 하고 선생님의 지시를 들으려 집중한다.
생각할 시간 오 초. 사, 삼, 이, 일. 먼저 A 상황.
스스로 판단해 창문을 열려는 지호.
하지 마, 위험해. 아, 위험해. 아, 위험하다고.
아, 여기서
섣부르게 판단하고 움직이는 행동은 위험해요.
다음은 B 상황.
지금은 조용히 상황을 지켜봐야 돼.
알겠어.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두 친구가 귀를 기울이며 천천히 버스 앞쪽으로 간다.
조용히 지시를 들으려 집중해야 합니다.
이동이 늦어지며 줄이 조금씩 흐트러지기 시작하네요. 이럴 땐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A. 줄을 유지하며 질서 있게 이동한다. B. 한시라도 빨리 나가기 위해 앞사람을 밀며 나간다.
생각할 시간 오 초. 사, 삼, 이, 일. 먼저 B 상황.
아, 빨리 가. 아니, 아니, 빨리 가라. 아니, 빨리 가라.
지호가 소윤을 밀자 소윤이 넘어진다.
앞사람을 밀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다음은 A 상황.
아니, 빨리 가.
아, 밀면 안 돼. 이럴 때일수록 질서를 잘 지켜야지.
알겠어.
한 줄로 이동하는 지호와 소윤이.
서둘러 버스를 탈출하려는데
아! 불이야, 불! 불!
그런데 통로에까지 불이 번지기 시작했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A. 소화기가 놓인 곳을 빠르게 확인해 불을 끈다. B. 불이 내 몸에 닿지 않도록 빠르게 불 사이를 지나간다.
생각할 시간 오 초, 사, 삼, 이, 일. 먼저 B 상황.
불 뛰어넘어서 빨리 나가자.
너무 뜨거워서 못 가겠어.
불길 사이를 무작정 지나가려 하면 화상을 입거나 연기에 질식할 수 있어요.
다음은 A 상황.
소화기 손잡이를 쥐고 안전핀을 뽑는다. 노즐을 잡고 불 쪽으로 향한다. 손잡이를 꽉 누르며 불을 향해 분사한다.
선생님과 두 친구가 출구로 간다.
탈출 성공! 불길이 커서 문으로 탈출이 불가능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버스 벽면에 있는 비상망치를 꺼내들고 유리창 가장자리를 내려쳐 탈출구를 확보해야 합니다. 버스 안 위급 상황 발생 시 대처 방법 정리해 볼까요? 갑작스러운 사고 상황에서는 당황하지 말고 자리에 멈춰 주변 상황을 침착하게 살펴요. 소란스러워도 침착하게 선생님이나 기사님의 안내와 지시를 잘 들어요. 앞사람을 따라 질서 있게 이동해요. 불이 나면 소화기 위치를 확인하여 불을 진화해요. 다만 큰 불이 났을 경우엔 신속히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고 일일구에 신고해요. 출입구가 막히면 비상망치로 유리창의 가장자리를 짧고 강하게 쳐서 탈출구를 확보해요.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제작지원 교육부 시도교육청.